너 같은 건 태어나지 말았어야 되는데.
어, 사랑했었다며. 사랑해서 낳은 거라며.
차라리 사랑하는 남자의 아이였다면 이렇게 억울하지도 않았을 거야.
누가 그런 끔찍한 짓을 했어!
찾으면 어쩔 건데.
사 년 전엔 마누라한테 이혼당해서 지금 혼자 살고.
연락은 하나요? 전부인하고요.
아가씨 뭐야?
저 소희 언니 소개로 왔어요. 형부. 낳았든 버렸든 당신들한테 그건 사람이 아니었으니까. 나가! 아버지를 뭐라 부르는지 알아? 자기를 낳아준 남자를 이르거나 부르는 말.
근데 너 누구야?